자, 오늘도 어디 괜찮은 에어드랍 없나 찾으면서 정리를 하고 있는데 이게 보이더라고요. 심비오틱 에어드랍. 개인적으로 코인 airdrop이 요즘 scam이 너무 많아서 한동안 손도 안 댔는데, 이런 건 그래도 클레이파이하고 공식적으로 관련된 만큼 scam일 확률이 거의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참여해도 좋을 것 같아요. 근데 보통 이런 에어드랍 글림폼들 보면 많이 뽑아요. 총 200명 당첨이고 제일 낮은 보상도 거의 6만원씩이에요. 그리고 초대 순위권들은 이렇게 확정으로 보상이 있죠. 보통 유튜버들이 당첨이 되더라고요. 그래서 이걸 보고 생각을 해봤어요. 1등 하면 120, 2등 하면 약 60만원 정도인데 이거 되면 구독자한테 다 뿌리자. 집단 지성 뿜빠이죠. 1등 되면 스타벅스 300잔을 뿌리고 2등 하면 150잔을 뿌리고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면 어떨까 생각을 해봤어요. <laughs> 이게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 실제로 이런 폼들이 있으면 많이들 해주셔서 제가 2등, 3등이 실제로 되더라고요. 정말 감사드리고, 이제는 그 유튜버들이 소개해서 초대 혜택 같은 거 받으면 구독자분들한테도 혜택이 가야 된다는, 받은 만큼 돌려줘야 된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런 거 있으면 구글 시트에 이렇게 공유할 생각이고, 또 제가 이런 거 순위권에 든다? 이러면 그냥 스타벅스 100잔, 200잔, 아니 300잔을 뿌려도 좋다. 또 더 좋은 게 되면 뭐 치킨 100장 <laughs> 뭐 이런 식으로 앞으로 이벤트를 진행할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. 많이들 참여해 주시면 감사드리겠고, 되면은 다 뿌릴게요. 솔직히 이런 거 상금 당첨돼서 구독자분들께 다 뿌려도 저도 채널 자체가 커지기 때문에 이득이다 라는 생각이 들고, 자, 하는 방법 볼게요. 영상 설명란에 있는 이벤트 페이지에 가셔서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. 유튜브 구독, 아무 댓글이나 한 줄 빠르게 달아주시고, 트위터 팔로우 리트윗, 그리고 글림폼 참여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, 하시는 분들은 뭐 1분 컷이겠지만 차근차근히 보자면 심비오틱 클레이파이 가디언즈를 위한 커뮤니티 에어드랍 밑으로 내려가 보시면 이렇게 질문 답하기가 있는데 클릭하셔서 SYM 입력하시고 계속하기 누르시면 이렇게 떠요. 이거 해주시면 돼요. 텔레그램 입장, 뭐 트위터 리트윗 팔로우, 카이카스 지갑 주소 넣어주시면 끝이에요. 간단하죠? 트위터 리트윗은 이 버튼 눌러서 retweet continue 해주시면 되고, 카이카스는 크롬 웹스토어에서 카이카스 설치하셔서 이 빨간 부분 누르시면 주소가 복사가 됩니다. 그대로 붙여넣기 해서 입력해 주시면 돼요. 자, 돈 버는 꿀정보 에어드랍 뿜빠이 프로젝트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영상 설명란에 구글 공유 시트를 보시면 매일매일 실시간으로 업데이트되는 에어드랍 정보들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